그럼 나머지 세 봉도 마저 드셔야죠.
뭐라고요? 어떻게 말해요, 저보고.
아, 저도 사실 방금 생각했는데.
아, 방금 생각했어요.
네.
아,
준비 시작!
어, 근데 오늘 안 온다고 하잖아. 잠깐 왜 앉아요?
아니, 세 개 남으셨잖아요.
아, 이거 대형마트에서 묶음으로밖에 안 팔아요. 그래가지고 리뷰할 겸해서 갖고 온 거지.
뭐 계속 말씀해 보세요. 뭐요? 그래서요.
아, 그래가지고.
자, 그러면 이제 뮤직 큐! 우리 오랜만에 챌린지 한번 가시죠.
아니, 뭔 챌린지예요? 아니, 이거 매워. 아, 아까 전에 매니저님이 리뷰니까.
오, 다 드셨는데요?
하, 그래요.
자, 보통 저거 하나 먹는데 보통 몇 분 정도 걸리죠?
글쎄요. 근데 그 세보지는 않았는데 거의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지 않나요?
아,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요?
아니, 십 분에서 십오 분.
<laughs> 어, 어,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만 먹죠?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만 먹죠? 그래요, 우리 한번 시작해볼까요?
뭐를?
한번 해봐요, 우리.
아니, 그니까 뭘 어떻게 먹으라는 거예요?
끓여 먹어야죠. 한 봉씩, 한 봉씩, 한 봉씩.
니 할 거예요. 지금 영상. 하, 그래. 자, 불닭볶음면 쫄볶이 일 분 사십 초 만에.
네? 몇 분이요?
<laughs> 들켰어요?
아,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사십 초 안에 불닭볶음면 쫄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챌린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get it.
A few moments later.
만들어왔습니다. 빨간맛! <laughs>
오, 맛있겠다.
그 전 영상에서 리뷰를 했으니까 뭐 일단 그냥 먹는 것만 찍겠습니다.
아, 그래도 리뷰 한번 해주세요. 어때요?
궁금하시다고요? 전편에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올려놓겠습니다.
자, 다 비비셨나요?
아, 근데 진짜 제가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
혹시 아까 몇 분 걸리셨어요? 모르시죠?
아, 평균 먹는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이에요.
음, 그러면 앞에 일자 따와서 일 분 합시다.
일 분이요? 근데 이거 다 못 먹으면 어떡해, 일 분 남아.
앞으로 또 챌린지 하셔야죠, 다음 분.
차라리 이거 한 개 더 먹을게요.
한 개 더 드신다고요?
네, 만약에 못 먹는다? 한 개 더 먹어요. 아, 근데 이게 아, 드시, 안 드실 거잖아요? 이거 내가 먹으려고 했었어요. 한번 자복해봅시다. 그래요, 한번.
여러분 여기 타이머 보이시나요? 아, 얼굴, 얼굴이 잘 안 보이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알겠죠? 준비 시작!
어.
여러분 벌써 십 초 하고 있습니다.
음.
아, 근데 진짜 하나 더 드실 거예요? 가능하시겠어요? 벌써 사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어, 진짜 되나 이게? 참고로 물 드시면 안 돼요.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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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. 하셨어요. 오십육 초에 끝났거든요.
아.
자, 박수! 네, 진짜요? 와, 저도 진짜, 저도 진짜 먹을 줄 몰랐거든요. 근데, 아, 영상 한번, 그, 나중에 편집자분한테 한번 보내주시면은 알 거예요.
아. 네. 네. 아, 근데 이거.
오십육 초 안에 끝났어요.
아, 진짜요?
네. 사실 제가 좀 늦게 눌렀어요, 일부러.
아까 전에 먹었을 때 잠깐 우-, 웃겼잖아요.
네네.
웃길 때 진짜 코로 들어갔어, 이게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매운 게 이렇게 쑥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야. 거기에서 기침하는 순간 여기서 진짜 이게 헬 게이트, 진짜 이게 헬지역, 아, 진짜, 와, 헬파티 나왔어요, 진짜.
<laughs> 와, 어, 근데 다 드시네요.
아, 근데 어떡하죠, 여러분. 여러분이 원하는 벌칙, 뭐, 됐네요. 뭐, 챌린지 있으면 말씀하세요. 다 할 수 있어요. 해봐요, 한번. 들어와봐. 댓글 한번 적어봐요, 한번. 아, 근데 좀 맵다. <laughs> 아, 뭐, 어떡하죠? 끝났네요.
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림이 이게 아니실 텐데.
<laughs> 그럼 내가 뭐, 어떻게 하라고. 뭐, 끝내도 되죠? <laughs> 부들부들하죠? 아주 그냥. 한번 들어와봐요. 영상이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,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
끝난 것 같죠?
다음 영상 때 봐요. 안녕. 우.